어, 음, 비록 몇몇,
건이부터 해볼까? Paragraph이 두 개니까 두 명이 나눠서 하겠습니다.
비록 몇몇 가족, 아, 부모들이
네, 비록 몇몇 부모들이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형성하는데, 뭘 형성하는데?
가, 그 형성하는 강한 관계, 그들의 십 대 아이들과
강한 관계를 형성하는데, 그들의 십 대 아이들과 아주 긴밀하고 강한 관계를 형성하는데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나는 생각한다. 뭘 생각하냐면
믿음을 가지는 건가?
믿음과 존경을 갖는 것, 그들 사이에, 그러니까 부모와 십 대 사이에 믿음과 존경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영, 더 어떤 다른
다른 어떤 것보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지. 그들은 뭐 할 필요가 있어? 알 필요가 있죠.
아, 뭐 할 필요
근데 뭘 알 필요가 있어? 그들이 뭐 할 수 있다는 것을 쉐어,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죠.
공유.
근데 뭘 공유할 수 있어?
상태
그들의 상황을 공유할 수 있고, 그리고 문제를 공유할 수 있는 거죠. 그들 사이에. 그러니까 대화라는 얘기죠. 때때로 부모들의 반응이 만들죠. 네, make 사역동사라서 목적어 다음에 동사형 나왔고요. 다시 때때로 그들의 부모의 반응이 만들죠. 그들의 아이들이 원하도록, 뭘 원하도록? 공유하기를 원하도록. 어떤 걸 공유하기를 원하도록 만들거나 또는 reject, 거부하기를 만들도록.
거부하다.
뭐, 부모의 뭐를?
인터넷
interruption. interruption 뭐죠?
참견?
참견, 간섭을. 맞지? 너 어떻게 그렇게 잘 잘하냐? 어? 지문이 와, 내용이 좀 와닿나 보지?
찌르는 건 내가 좀 잘하지.
어?
아니야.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죠. 알맞은 방법을 아는 거죠. 근데 어떤 알맞은 방법? 각각이 should be treated 수동태 했죠?
치료되는?
어, treat 하면 아, 다루다지, 다루다.
아, 오늘 했던 거다. 주동사 be 피피.
그렇죠? 각각이 다루어져야만 하는 알맞은 방식을 아는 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네, 서로 서로 자기 방법을 알아야 된다. 네, 기태 합시다. 기태.
찌르나?
어, 그러면 어, 대부분의 부모들은 동의하죠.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동
동의하는 것처럼 십 대들은 좋아하는데 뭘 좋아해? 사는 걸 좋아하죠.
자유, 독립,
자유롭고 독립적인 삶을 사는 걸 좋아하죠. 근데 그 자유롭고 독립적인 삶을 부모들은 잘 이해를 못하죠.
이해하지 못한다.
그들은 원하지 않는데 뭘 원하지 않아? 듣기를 원하지 않죠. 뭘? 그들의 부모가 말하는 걸 듣기를 원하지 않고 패야 돼. 말로 하면 안 돼, 이럴 때. 그리고 선호하는데 뭘 선호해?
그들이 원하는
선호하는데 어떤 것들을 하기를 선호하죠. 어떻게 하기를?
그들이 원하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하기를 선호하는 거죠. 집 쫓아내야 돼, 집에서. 그렇지? 그 다음에 그러나 그들은 그들은 가져야만 하는데 뭘 가져야 돼?
안돼 안돼.
더 많은 discussion,
많은
토론.
토론을 가져야 되죠. 누구와? 그거에 그들의 부모들과. 그렇죠? 네. 그리고 십 대들에게서의 그것은 아, relishing 하는데 relishing 뭐죠? 뭐 할까?
일 관계?
어, 다시 다시.
관계랑 관계는
십 대들에 있는 사람들은 최고의 기간, 그들의 삶에서의 최고의 기간을 relishing하고 있는 거죠. relish가 뭘 거 아니에요?
보내다.
즐기는
보내다, 즐기다죠. 그렇죠? 즐기다.
뭐일지라도, 그것이 힘든 기간일지라도, 누구에게, 둘 다에게, 누굴 둘 다, 그들과 부모들의 둘 다에게 힘들 기간일지라도 제일 행복한 순간이라는 얘기죠.
그럼
그래서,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뭘 만들기 위해서? 좋은 관계, 뭐 사이 관계. 십 대들과 부모와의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패는 것이다.
십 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진짜요?
아니, 상호 trust.
Mutual. Mutual 나왔는데.
상호작용.
상호 trust 뭐죠?
믿음?
믿음, 신뢰를 형 만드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나 진짜 패는 거야.
패는 거야, 패는 거. 다 필요 없어.
상호가 나왔는데 갑자기
상호는 상호야, 상호가 필요 없어. 네. 네, 그 다음 들어갑니다. 답은 근데 교과서 된다면 이렇게 해봅시다. 아, 글 쓴 사람이 가지, 어, 글 쓴 사람이 주로 뭐에 대해서 쓰고 있습니까? 이 문단에서 뭐에 대해서?
십 대들 패는 것.
답은 뭐죠?
A번.
A번, 어떻게 해결할지.
어,
네, 뭘, discord를. 뭐 부모와 자식, 그 십 대 아이들 사이에서 discord, discord 무슨 말일 것 같니?
어, 막, 어, 차이?
차이? 오, 거의 비슷해요. 맞죠? 불화. 불화 같은 거.
맞지 않아요?
맞죠? 그죠? 네. 코드가 잘 안 맞는 거지. 그 코드가 잘 안 맞는다고 discord라고 한 거죠. 그치? 그 다음에 A가 답이고요.
오.
그 다음에, 아, 다음 중 나온 것은 저 맞는 게 뭡니까? 글 쓴 사람에서 맞는 게 뭐죠?
All the parents.
일 번, A번, 모든 부모들, 그의 주위에 있는 모든 부모들은 힘든 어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사회적 관계. 이건 뭐 이런 거 이상하고요. 맞죠? 모두라는 표현이 있으면 안 되죠. 그는 소중하게 여긴다. 자신감과 이걸 소중하게 여긴다. 뭐하는? 형성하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에 있어서의, 네, 이것을. 이것도 veneration이 첨부, 첨부는 하지만 위에 있는 표현에 의하면 뭐가 될 수 있니? 아까 마, 마지막 문장에 뭐 있었어? trust라는 단어가 있었지? 아, 믿음이랑 신뢰를 얘기하거든.
믿음, 신뢰.
그렇죠? 그는 소중하게 여기는데, 네, 확신과 신뢰를 소중하게 여기죠. 그렇죠?
Confidence는 자신감 아니에요?
음, 근데 self confidence 정확히 말하면 self confidence가 자신감이고 자신에 대한 확신이거든. 확신에 더 가까워요. 그렇죠? 그러니까 확신과 신뢰, 존경을,
어? 이거 맞,
B번 맞는 거.
네, 그럼 답은 B번이죠. 그렇죠? 됐지? 네, 신뢰와 존경을 네, 소중하게 여긴다.
어, 우리 mutual 나왔지 않아? 근데 신기한 게 저희 그 단어 외우잖아요.
음, 음.
그 단어랑 항상 여기랑 연관돼 있어요.
그 다음에 다 나와.